진각종은 시월 이십삼일 오후 진각문화전승원 사 층 접견실에서 인사위원회를 열고 지륜심인당 등 열여덟 곳의 심인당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이날 인사위원회는 시월 삼십일자로 부산 지륜심인당 주교의 상명정사, 서원명 전수, 춘천 방등심인당 주교의 심인정 전수를 발령했습니다. 이어 포항 상륜심인당 주교의 청효정사, 수정원 전수, 제주 식재심인당 주교의 정법정사, 현정원 전수, 밀양 수계심인당 주교의 도호정사, 혜원지 전수, 청도 항자심인당 주교의 본심인 전수, 대구 불정심인당 주교의 정현정사, 반야지 전수를 각각 발령했습니다. 이와 함께 하양 법상심인당 주교의 서원정사, 승진의 전수, 서울 실상심인당 주교의 선운정사, 여원성 전수, 대구 승원심인당 주교의 법공정사, 심정도 전수, 서울 명선심인당 주교의 학봉정사, 보현심 전수, 포항 위덕심인당 주교의 도신정사, 진여경 전수, 부산 정제심인당 주교의 지우정사, 선현지 전수, 성주 성진심인당 주교의 도연정사, 수정화 전수를 각각 전보 발령했습니다. 또한 대전 응화심인당 주교의 정목정사, 성실화 전수, 통영 묘법심인당 주교의 도림정사, 보현성 전수를 발령했습니다. 인사위원회는 이어 옥천 도탈심인당의 정운정사, 법승의 전수를 교화 위촉했으며 울릉도 선원심인당 주교의 신승정사, 교화스승 선인지 전수를 신규 임용했습니다. 인사위원회 측은 이번 인사 배경에 대해 스승들의 정년 퇴임에 따른 것이라며 새로운 임지에서 종단 발전과 중생교화를 위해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